삼성 갤럭시북 플렉스 십오 인치 엔티 구오공 큐씨지 노트북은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. 이 노트북은 강력한 아이 세븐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을 탑재하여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을 effortlessly 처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여 기다림 없이 즉시 작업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또한 터치스크린 기능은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하여 창의적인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 시에 더욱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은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하며 스타일리시한 외관은 어떤 장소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삼성 갤럭시북 플렉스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으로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노트북을 만나보세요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